요즘 코로나19로 마스크 수출 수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제품을 수출입하는데 반드시 알아야 할 게 HS코드입니다. 오늘의 통상 언박싱에선 마스크의 HS코드 name을 알아보겠습니다. 사람마다 고유의 주민등록번호가 있듯 무역을 통해 거래되는 모든 상품에도 고유 번호가 붙는데요. 그것이 바로 HS코드입니다. HS코드란 국가 간 상품을 사고 팔 때 상품마다 부여되는 코드입니다. 그렇다면 마스크의 HS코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초록 검색창에 관세법령 정보 포털을 입력해 들어가면 HS코드를 찾을 수 있다는데요. 세 번 상품 검색란에 마스크를 치면 마스크 팩? 이건 피부 관리할 때 쓰는 것이고, 반도체 마스크 이것도 아닌데 우리가 찾는 마스크는 안 나오네요. 자, 처음으로 돌아가 다른 방법으로 찾아보겠습니다. 이번엔 세계 HS에서 품목 분류 국내 사례를 클릭, 검색어에 마스크를 입력하면 실리콘 방지 마스크, 수면용 눈 마스크 드디어 찾았습니다. 이 암호 같은 숫자는 무엇을 뜻할까요? HS 정보 속견표를 클릭하면 산동물부터 커피까지 다양한 물품군의 HS코드 맨 앞 두 자리 번호를 알 수 있습니다. 마스크는 HS코드 앞 두 자리가 63이니 가로축 60, 세로축 3이 만나는 지점, 기타 섬유 제품군에 마스크가 속해 있는 겁니다. 이제 마스크 코드와 동일 숫자를 차례로 클릭하면 여러 제품 중 마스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HS코드의 각 숫자가 의미하는 바 눈치채셨나요? 앞에 두 자리는 상품군 대분류, 세 번째, 네 번째 숫자는 대분류 상품군을 더 세분화한 호분류, 다섯, 여섯 번째는 더 세분화한 상품 번호입니다. 앞에 여섯 자리까지는 국제 공통으로 사용되는 코드이고 일곱 단위 이하는 우리나라에서 정한 코드 번호입니다. HS코드를 알면 어떤 제품군을 수출입하려는지, 관세가 얼마나 부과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마스크에 HS코드를 입력하면 기본 세율 10%에 방글라데시, 라오스 같이 협정을 맺은 나라이거나 할당 관세를 적용하는 경우 관세가 붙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. HS코드를 알면 통상무역을 할 때 어느 국가에서 어떤 물품을 수출입하면 얼마나 관세율을 절감하고 이득이 되는지 쉽게 알 수 있겠죠. 자, 오늘은 HS코드에 대한 비밀들을 활짝 열어보고 알짜 정보들을 하나하나 찾아보았습니다. 핵 이득이 될 통상 정보만 쏙쏙 열어볼 통상 언박싱. 앞으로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이거 진짜 유익하네.